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마이클 포터의 경쟁 전략 5가지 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의 원저를 이제 읽은 건 아니고요. 우리 얼마 전에 브라운스톤이 쓴 부의 인문학 그 책을 살펴봤잖아요. 근데 그 책 안에 이 마이클 포터의 경쟁 전략 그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이 책에서 사장을 위한 MBA 필독서에서 이 개념을 한번 읽었는데, 부의 인문학 속에서 그 저자가 자신의 주식 투자라든가 또는 굉장히 중요한 직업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 마이클 포터의 경쟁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지침이 되었다, 이러한 의미 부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개념들을 다시 한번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 해서 이 책에서 한번 그 요점 정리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부의 인문학에서는 무턱대고 열심히 하면 빨리 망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또한 기업의 수익은 분야에 따라서 이미 정해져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손자병법 예를 들면서 전쟁도 이미 이겨놓은 상태의 전쟁을 하는 게 전쟁이지 그냥 무턱대고 열심히 해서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 그런 개념이 되겠죠. 요 마이클 포터의 경쟁 전략은 이 책에서도 가장 앞부분에 나옵니다. 그리고 미국 경영자라면 반드시 옆에 놓아둔다는 경영 전략의 바이블, 최고로 영향력 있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경쟁 전략의 5가지 힘. 우리 일반적으로 이러한 분석을 하는데 사용하는 도구가 SWOT 분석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강점, 약점, 기업의 내부적 요인이고, 기회, 위협, 기업의 외부적인 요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SWOT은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죠. 기회, 위협 두 가지로 분류를 하니까. 근데 마이클 포터의 경쟁 전략은 이 외부적인 환경에 대해서 5가지 힘으로 세부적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경쟁이지만 이거는 경쟁을 싫어하는 평화주의자들이 선택하는 그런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를 흘리지 않으면서도 전쟁에서 이기는 법, 경쟁을 회피하면서도 높은 수익을 올리는 법, 이런 게 바로 전략적 사고가 되겠죠. 5가지 중에 첫 번째는 잠재적 진입자의 위협입니다. 내가 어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분야를 선택할까 이런 고민에 있어서 이 분야의 진입 장벽이 높은가 높지 않은가 이런 부분이 되겠죠. 진입 장벽이 낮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경쟁이 활활 타오르겠죠. 내가 좀 잘 될 만하면 경경쟁자들이 들어오겠죠. 아, 저기 잘 된대. 그래서 바로 옆에 세운다거나, 예를 들면 노래방, 치킨집, 모바일 대리점, PC방 좀 잘 될만 하면 옆에 최신식 컴퓨터로 또 생기죠. 그러면 돈을 벌만 하면 또 수익이 줄어드는, 경쟁이 치열해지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 사장을 위한 MBA 필독서는 편의점을 주로 이제 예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편의점의 경우에 잠재적 진입자, 그러니까 편의점 자체의 잠재적 진입자는 거의 어렵다는 거예요. 지금 누가 뭐 CU라든가 GS 같은 이런 대규모 유통망을 만들거나 이런 시도를 하긴 어렵죠. 뭐 이마트 같이 자본이 많은 대기업이 아니라고 친다면. 근데 편의점과 유사한 서비스 매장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고라든가 월마트에서 만든 뭐 샘스클럽, 중국의 알리바바의 타오 카페, 스타트업의 빙고박스, 이러한 무인 편의점들이 이 기존 편의점 업계에 있어서는 잠재적 진입자의 그 위협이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유로우려면 뭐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거나 또는 어떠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 경쟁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그런 방식 고려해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업계 경쟁자와의 경쟁인데, 이거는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경쟁이죠. 업계 경쟁자들. 경쟁 기업이 적으면 뭐 적을수록 당연히 좋은 거잖아요. 우리 피터 틸 뭐라고 합니까? 0 to 1. 그러니까 0, 없는 것에서 1을 만들어라. 그게 이제 독점을 하라는 얘기죠. 독점을 해야지 이익이 올라간다는 거죠. 물론 록펠러가 뭐 석유를 독점을 해서 석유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문제로 기업이 33개인가로 분할이 됐잖아요. 미국 정부에 의해서. 근데 여튼 뭐 독점 그 자체가 좋은 건 아니지만 독점을 향해 나아가는 그 방향성은 어떤 기업이라도 추구하는 방향성이 되겠죠. 왜냐? 이익을 높이기 위해서. 독점으로서의 방향성이 어려우면 과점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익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 동일 업종의 경쟁자들하고 경쟁을 할 때 제살 깎아먹기식 가격 경쟁을 하잖아요. 그거는 공멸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의 편의점 업계의 경우에는 가격 경쟁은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기타 서비스라든가 뭐 차별화 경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의 소고기 덮밥 있죠? 규동. 전국적으로 3개 정도의 거대 체인이 있는데 가격 경쟁에 발동이 걸려가지고 업계 전체가 저수익 상태에 빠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공급자와의 교섭력이에요. 사업을 하는데 내가 원재료를 한 군데에서만 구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공급자와의 협상력에서 항상 열세에 빠질 수밖에 없겠죠. 제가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사업이. 그럼 어떻게 돼요? 공급자가 공급 가격을 올리겠죠. 이런 부분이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구매자와의 교섭력인데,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만든 제품을 어떤 사람이 구매를 하는가. 그러니까 개인이 구매를 하면 소매, 다양한 소비층이 있으니까 이익을 낼 수 있는 여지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대기업에 하청을 준다. 이런 경우에는 구매자하고의 교섭력에서 어떻게 됩니까? 항상 열세에 빠지죠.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부품 하나에 반드시 복수의 하청업체를 유지를 한다는 거예요. 가격 경쟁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뭐 5% 이상 넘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넘어가려고 그러면 또 깎고 깎고 뭐 다른 업체 거 쓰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런 구매자와의 교섭력 부분 리스크 살펴봐야 된다는 거고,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대체품의 위협이에요.
그러니까 한 가지 상품을 만드는 이런 기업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대체 서비스가 생기는 경우 그냥 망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과거에 뭐 그런 여러 가지 사례를 그 부의 인문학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비디오 대리점이 뭐 스트리밍 온라인 서비스가 나오면서 뭐 그냥 이렇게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고, 플로피 디스크 뭐 CD 나온 다음에 완전히 없어지고, CD도 지금 인터넷이 너무 발달하니까 속도가 아예 없어졌잖아요. 뭐 이런 부분들. 워렌 버핏이 뭐 껌 회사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또 새로운 껌을 만들려고 그렇게 뭐 투자하고 나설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껌은 수익이 유지될 것 같다. 뭐 코카콜라 경제적 해자가 있죠. 브랜드 가치가 있으니까 대체품의 위협이 적은 회사들이죠. 그러니까 워렌 버핏의 투자의 이런 부분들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상 요 5가지 부분인데, 그러니까 내가 사업을 한다거나 또는 내가 뭐 직업을 선택한다거나 주식을 투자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의 틀을 제공해 주겠죠. 5가지의 힘. 그리고 경쟁의 세 가지 기본 전략인데, 첫 번째는 비용 우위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뭐 제살 깎아먹기 이런 거 하지 말자고 했는데 무슨 비용 우위냐, 그런 게 아니라 규모의 경제. 그러니까 제품 하나당 생산 고정비가 적어지겠죠. 많은 규모를 생산해내면. 또 하나는 경험을 통해서 많은 효율화를 추구할 수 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피자를 만든다 하더라도 계속 만들다 보면 절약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반드시 생기겠죠. 원재료라든가 뭐 인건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경험 곡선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 규모의 경제, 경험 곡선을 통한 비용 우위 전략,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제 차별화 전략입니다. 고객의 특정한 니즈, 그런 부분에 대응할 수 있는 자기만의 강점, 이런 것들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이 있으면 비싼 가격에 팔아도 또는 서비스를 해도 판매되고 이용될 수 있다는 거죠. 세븐일레븐의 금식빵, 워낙 제품의 품질이 뛰어나서 다른 편의점에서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차별화 전략의 예로 이 책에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집중 전략인데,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영역에 최대한 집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집중 전략은 그 niche market이라고 할 수 있어요. 틈새 시장. 그러니까는 적절한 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커뮤니티, 아유 끝났어, 뭐 페이스북, 인스타 있는데 더 이상 뭐가 필요해. 근데 커뮤니티 중에서도 niche가 있죠. 취업을 준비하는 이들만의 그런 집중적인 커뮤니티, 링크드인이 있고, 그리고 메시지를 주고받는 데 있어서 바로바로 삭제가 될 수 있는 그런 10대들이 원하는 스냅챗, 이런 것들을 자신만의 영역에서 적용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일본 편의점 사례로 예를 들면 홋카이도 지방에만 있는 세이코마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 홋카이도에서 구할 수 있는 식재료로 100엔 반찬, 보통 한 1,000원 정도 되겠죠. 저렴한 반찬. 그리고 홋카이도 이외에는 아예 진출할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 지역에만 집중을 하고 특화를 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세 가지 기본 전략을 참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쟁 전략의 5가지 힘과 경쟁의 이제 3가지 기본 전략 요 살펴봤는데 적용할 수 있는 사례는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뭐 자신의 분야도 그렇고 다른 업종에 적용되고 있는 사례를 뭐 인터넷 서핑이라든가 이런 걸 해나가면서 차근차근 읽어본다면 자신의 업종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이 많이 떠오를 것 같아요. 제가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몇 개를 살펴봤는데 그 짧은 시간에도 아이디어가 막 팍팍팍 떠오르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의 틀을 제공해주는 경영 전략의 최고의 구루라고 할 수 있는 마이클 포터의 경쟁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